일반고 학생들이 하향 지원만 하게 되는 이유, 당연히 모든 선생님들이 이러신 건 아니에요. 일단 일반고는 변수가 많은 학종보다 교과를 쓰는 걸 선호하십니다. 보통 학생이 학생부 종합을 쓰려 하면 우리 학교는 생기부가 안 좋기 때문에 학종을 어차피 못 가. 우리 선배들도 다 학종으로 썼는데 다 떨어졌어. 넌 무조건 교과로 써야 돼. 아, 진짜 그 학교 생기부가 박살나서 뭐 학종만 쓰면 다 떨어지는 학교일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변수가 적은 교과로 6개를 쓴다는 건 실질적으로 안전한 학교만 6개를 쓴다는 거랑 비슷합니다. 이 교과로도 상향을 쓸 수는 있는데 교과는 세종대가 내신 평균 2.2를 할 정도로 성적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불안전한 원서를 쓰더라도 종합처럼 높은 대를 쓰긴 어려워요. 교과로 안전한 거 6개 써서 6개 다 붙으나 교과로 안전한 거 3개만 써서 3개만 붙으나 결론적으로 진학하는 대학은 똑같겠죠. 그러니까 나머지 3개는 안 되더라도 일단 교과보단 수준 높은 대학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근데 생기부가 정말 안 좋더라도 생기부 경쟁이 안 심한 과를 넣으면 뭐 이것도 해볼만 해요. 결론적으로 안전빵 두세 개만 확실한 놈으로 잘 쓸 수 있으면 원서가 불안할 일이 없습니다. 내신 3등급 친구가 서울대, 서강대, 성균관대, 한양대 학종으로 쓰고 배재대, 우송대 교과로 썼어요. 이 친구 원서 다 떨어질까요? 다 떨어질 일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원서를 쓰면 배재대, 우송대 진학 확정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입시 컨설턴트는 하향이라도 안전하지만 수준 높은 유리한 학교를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. 하지만 어쨌든 하향 대학을 진학하는 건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향 대학 진학을 막아줄 적정 상향 대학을 잘 선별해서 원서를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결론은 안전빵으로만 6개 넣는 건 바보 같은 짓이고 확실한 하향 두세 개만 잘 쓰면 원서가 불안할 일이 없습니다.